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강화도령입니다.
네. 선생님 오늘은 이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문제가 많잖아요.
그쵸.
근데 저번에 어쨌든 언제쯤 끝날 것 같다 예언은 하셨었고 이제 그거랑 별개로 푸틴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왜 저러는 건지 사주가 어째서 <laughs> 저렇게 자꾸 고집을 부리는 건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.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자존심도 세고 아집도 세갖고 누구의 말도 안 듣는 사람이야. 밀고 나가는 성향이 남들보다 좀 세고, 진짜로 그 옛날에 KGB 요원이었다고 하더라고. 군인 출신이잖아. 첩보원 출신이잖아. 그러다 보니까는 옛날에는 그래도 머리가 많이 돌아가는데 내가 볼 땐 지금은 멍청이야. 그러니까 몇 번까지 대통령을 하면서 여태까지 버텼는데 이제는 그 운도 다 했고 명도 다 했고 더 이상은 이제 푸틴은 끝났다. 전 대통령들이 잘 만들어 놓은 길을 지금 푸틴이 말아먹고 있다.
음,
러시아를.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.
이 사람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
끝은 안 좋지. 대통령이 그만두고 망명을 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미국으로 망명을, 서방으로 망명을 한다는 게 아니라 다른 그 공산국가로 뭐 중국이나 이런 데로 그냥 말년에는 그런 데 가서 진짜 외롭게 죽지 않을까. 그리고 지금 건강도 좋지도 않고.
그러면 러시아에서 더 이상 살 수는 없는 건가요?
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저번에 탄핵이 나갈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.
네.
거기는 미국이나 우리나 서방 국가랑은 틀리단 말이야. 진짜 언제 어디서 죽어도 몰라.
어,
아무리 전직 대통령이었다고 그래도 어디서 갇혀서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니까 도피를 할 것 같아.
돈은 많이 모아놨겠죠?
많이 모아놨겠지. 그 사람이 뭐 돈이 아쉽겠어?
그쵸.
근데 모든 정권을 놓고 모든 걸 어떻게 보면 내 나라에서 내가 핍박받고 내 나라에 몸 있다는 게 그게 더 무섭고 자존심이 상하겠지.
뭐 잡혀 들어가거나 하지는 않겠죠?
뭐 국제재판 그런데 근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.
네. 음,
푸틴 같은 경우는 권력을 이전에 놨어야 돼.
아, 그러면은 좀 명예롭게 갈 수 있나요?
명예롭게 잘 닦아간 길로 진짜 좋게 이미지로 끝날 수 있는데 점점 갈수록 한마디로 노망이 들었잖아.
그쵸.
점점 노망이 들고 있어. 그래갖고 남들 다 반대하고 남들 다 하지 말라는 짓을 지금 하고 있고, 그게 뭐라고. 지금 자기네 나라도 지금 경제 위기에 뭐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해서 지금 나라 안에서도 반대, 바깥에서도 반대 하는 지금 전쟁을 꿋꿋하게 혼자 하고 있잖아.
네.
온갖 세계의 비난을 다 받아가면서.
네.
음.
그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.
어.
다른 의미로.
그러니까 노망이라니까. 노망이 난 거야. 뉴스 보니까 뭐 세계 대전까지 생각한다 어쩌죠.
네, 맞아요.
어, 말이 안 되는 거야. 미친 거지.
세계대전까지 가진 않겠죠?
못 가. 못 가고 세계 대전에 갈 수도 없고 지금은 전쟁으로 막 미사일 쏘고 총 쏘면서 그런 시대가 아니야. 요즘엔 경제, 뭐 첩보, 저기 무슨 뭐 해커들이 공격하는 그런 뭐 도시를 마비시키 그런 걸로 전쟁을 하지.
어,
그러니까 돈으로 전쟁을 하지.
그럼 늘 항상 전쟁을 하고 있는 거긴 하네요.
그치, 그치.
지금도.
지금도 뭐 미국이랑 중국이랑 항상 전쟁하잖아.
네.
무역 전쟁하고 하잖아. 그러니까 그게 안 보이는 전쟁인 거지, 한마디로. 조만간에 끌려 내려올 거야, 대통령에서도.
올해 안에 될까요, 그게?
올해일 수도 있고 내년 초일 수도 있고.
어,
근데 더 이상 마지막에 그 운이 다하고 거의 끝이다.
전쟁은 올해 안에 끝나고요.
음.
저는 만약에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그냥 제일 먼저 죽을래요.
어, 그래.
네, 폭탄 떨어지는 곳 가가지고.
그래, 내가 좌표 알려줄게.
네.
<laughs> 그래라.
일단은 뭐 푸틴은 노망이 난 거로 치면 될 것 같습니다.
노망이 났다. 응.
네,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
네.